자, 하나님의 경륜의 핵심은 하나님의 자신을 우리의 모든 것으로 공급하는 일을 하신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거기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는 특별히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 특별히 이삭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에게 아브라함의 모든 축복을 다 공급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가진 모든 것, 즉 하나님이 가진 모든 것을 은혜로 이삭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했었는데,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을 사실 은혜로 바로 유산으로 다 갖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야곱의 하나님이죠. 야곱의 하나님. 야곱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는가? 어떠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는가? 사실 야곱은 그 이삭의 연장인데, 야곱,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공급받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집. 성경에서 큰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랍니다. 하나님의 집. 뭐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뭐 신앙에서는 교회라고 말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집에 대한 그러한 이상을 보게 됩니다. 그가 이제 집에서 나와 이제 광야에서 잠을 잘 때 꿈을 꾸게 되죠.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부터 보니까 꿈에 본즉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이러한 꿈, 환상을 보게 됩니다. 뭐 하나님의 사자들이 위에서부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모습이고, 또 하나님이 나타나서 나는 바로 너희 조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잠을 깼지요. 그리고 놀랬습니다. 이런 큰 꿈을 꾸고 나서 그의 고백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을 보니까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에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여기에 바로 그가 꿈을 꾸고, 야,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구나.
바로 이곳이 하늘의 문이다. 그래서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그 꿈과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집에 대한 이상, 바로 그가 있는 이 땅, 그와 함께하는 하나님, 바로 그곳에 기름을 붓고 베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의 집으로 갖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갖는 것. 그래서 이 야곱은 이러한 꿈과 환상을 통해서 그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변화가 됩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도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뭐 주일 예배만 드리고 이렇게 해서는 사람이 거의 변화되지 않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냥 하나님의 집 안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서로 예배와 봉사, 서로 부딪힘을 통해서 서로 이제 조금씩 변화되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변화가 거의 되지 않습니다. 또 가정에서도 뭐 변화가, 교회 생활을 안 하면 어떻게 보면 막 힘들고 어렵고 다툼과 문제 가운데 있을 때 승질만 나빠지지 변화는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래. 그러나 교회 생활 안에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주님을 예배하고 봉사할 때 우리는 조금씩 깨어지고 변화되는 그런 역사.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야곱의 특징은 그가 속이고 훔치는 그러한 자로 태어났지만 결국 그가 변화돼요. 그 이름도 이스라엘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왕자가 돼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왜 거기에 시편에 보면 이사야죠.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에 하나님의 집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여기에서 이제는 나의 하늘이 나의 보좌고 또 땅이 나의 발판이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리요? 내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렇게 말하죠. 사실 우리가 그냥 물질로 이렇게 이런 물질적인 걸 갖고 하나님의 집을 진다고 성전을 진다고 말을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에 하나님의 집이 어디냐? 여기 뒤에 보니까 뭐라 써요? 그 뒤에 보니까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여 내 말을 듣고 떠는 자는, 이것은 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마음, 우리 심령, 우리 영 안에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뜻은 핵심적인 요소는 그겁니다. 보이는 물질적인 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심령이, 거듭난 우리 영이 사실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영 안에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복음 안에서 복음을, 예수의 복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영 안에서 주님을 섬긴다. 바로 이러한 우리 믿음이 함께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영원한 거처를 갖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땅에서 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그 사람들의 사람들의 하나님 자녀들의 그 영 안에 거처하면서 하나님의 집을 우리 모두, 그것을 신약에선 교회라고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말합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집은 신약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가 무엇인가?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이 하나 될 때 그것을 교회라 그래요. 바로 우리 모두가 진짜 교회 생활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거듭난 영을 따라 사는 것이요. 그 영 안에 오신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이요. 또 결국 우리 모두가 하나됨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짜 교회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늘 외치는, 아, 영을 따라 살 때 내가 교회 안에 있구나. 내가 생명에 순종할 때 교회 안에 있는 거구나. 내가 모든 지체들과 하나됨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교회라는 진짜 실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조금 야곱을 통해서 그런 것을 볼 수 있다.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우리는 진정으로 어떻게 변화가 됩니다. 진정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 야곱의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그냥 변화돼서 하나님께서 그 얍복강에서 그와 씨름하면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죠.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과의 다시 한번 깊은 만남을 통해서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사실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왕자라는 뜻입니다. 여기 뭐 겨루어 이겼다 이런 뜻인데 쉬운 말로 하나님의 왕자로서 그가 사기꾼에서 속이는 자에서 하나님의 왕자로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 사실 이 얍복강에서 하나님을 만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쉽게 변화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나중에 또 여러 가지 자기의 마지막 하나의 외동 딸의 어려운 사건을 통해서 또 이웃과의 문제를 통해서 이제 베델로 다시 올라가면서 야곱은 그때부터 진짜 내적으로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야곱이 하나님의 집을 보고 그러한 꿈과 환상을 보고 이제 그가 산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면서 변화가 될 때 우리는 그 창세기에 나오는 마지막 사람 요셉이 되죠. 요셉. 그러니까 이 야곱의 다음, 야곱의 다음은 바로 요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만나고 이삭의 하나님을 만나고 야곱의 하나님을 체험하면 우리는 결국 요셉이 되는데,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총리가 돼서 모든 백성들에게 그들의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자입니다. 뭐 총리는 그런 일을 하죠. 그래서 대부분 뭐 나라에서도 뭐 국무총리, 총리는 대통령을 대신해서 일반적인 일들을 다 관리하고 찾아가고 도와주고 대통령이 다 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총리가 하나님의 총리로서 요셉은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총리란 말이 이렇게 나와요. 그 요셉을 보면 하나의 그림이니까. 창세기 사십일 장에 보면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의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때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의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뭐 곡식을 공급해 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변화의 체험을 갖게 되면 하나님의 총리가 돼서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하는 그런 하나님의 총리로 우리가 되어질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 안에서 지금 이루시고 있는 하나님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는 끝나죠. 창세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마음껏 체험하고 하나님을 마음껏 누린 요셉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모든 것을 백성들에게 모든 필요를 공급해주는 그런 자가 된다. 이것이 창세기의 그림입니다. 그러나 창세기는 개인적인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개인적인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출애굽기가 나오면서 하나님은 이 단체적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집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개인적인 상태에서 이제 단체적인 하나님의 집을 갖는 이야기가 사실 출애굽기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여러, 어찌하든지 여러분들이 아담부터 요셉까지 뭐 아담이 체험한 하나님, 아벨이 체험한 하나님은 좀 더 더 많죠. 또 에노스가 체험한 하나님은 좀 더 더 깊어졌고, 에녹이 체험한 하나님, 또 노아가 체험한 하나님은 더 깊어졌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체험을 가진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을 마음껏 이렇게 더 깊이 많이 받아들이고 체험하면 우리는 다 영적인 요셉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영적인 성장 가운데 하나님을 표현하고 간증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은 개인적인 것이고, 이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백성을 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갖기 원하신다. 그래서 이제는 출애굽기에서는 이제 단체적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는 하나님. 그래서 이 출애굽기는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장막, 성막을 짓고 그 이스라엘 모든 진중 가운데 하나님의 가운데 계시죠. 성막이 있고 바로 이게 열두 지파가 진을 치고 같이 행진하고 같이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 창세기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이었지만 이 장, 출애굽기는 우리 하나님 백성과 전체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야기가 이제는 출애굽기 이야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단체적인 전체적인 하나님 백성과 될 수 있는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의 핵심적인 내용은 일단은 그들이 애굽의 바로의 종살이 하고 있을 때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이 구속을 받게 됩니다. 또 구속받는 그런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시작을 하죠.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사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백성, 하나님 백성으로 선택된 자일지라도 다 죄 가운데 있죠. 그래서 이 죄의 삯은 사망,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일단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로 피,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우리가 구속받게 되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의 단체적인 하나님의 간증이 되려면 우리 모두는 다 어린 양의 피로 먼저 구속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 심판에서 벗어나죠. 그래서 이제 그곳에서 세상의 종된 모습에서 우리가 이제 빠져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의 구속을, 죄사함을 체험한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구속을 받았을지라도 하나님 심판에서 벗어났을지라도 그들이 뭐예요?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애굽에서 어떻게 나와야 돼요. 그들이 그곳을 탈출해야 돼요. 출애굽이라 그랬죠. 그럼 어떻게 그들이 탈출할 수 있는가? 우리가 구속은 받았을지라도 우리에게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올 수 있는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를 그의 피로 구속받을 뿐만 아니라 그분, 그 어린 양의 양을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먹어야지 에너지가 힘이 생기니까. 그래서 어린 양의 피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이 그 고기를 불에 구워서 바로 무교병과 더불어 쓴나물과 함께 그것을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니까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로 채워지려면 일단은 어린 양의 피로 구속을 받아야 돼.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이렇게 우리는 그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먹어야 된다. 여기에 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먹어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 신약에서 보면 계속 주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나로 말미암아 산다. 계속 그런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그분의 피뿐만 아니라 그분을 우리가 뭐예요? 우리의 힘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요한복음 육 장의 오십일 절부터 보면 나오죠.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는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뿐만 아니라 그 피로 구속받을 뿐만 아니라 그 어린 양을 불에 구워 그 고기도 먹어야 된다. 근데 뭐 우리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다는 뜻은 뭐예요? 그분은 사실 영과 생명이기 때문에 바로 그 성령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먹는 것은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모든 음식이 뭐예요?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바로 영이신 그리스도를, 성령을 우리 안으로 호흡하고 또 그분을 떡으로 먹고 생수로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계속 그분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먹는, 받아들이는 그런 생활을 해야 되고. 근데 여기 보니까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먹을 때 뭐라고 써있어요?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의 떡으로 먹을 때 우리는 무교병과, 무교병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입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생활, 분별된 생활이 있어야 한다. 죄 없는 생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죄 없는 생활. 누룩은 죄를 상징하니까 무교병을 원하니까 이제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생명의 양식으로 받아들이되 우리의 생활은 이제 죄 없는 생활, 이렇게 구별된 생활이 필요하다. 근데 우리가 당연하게 우리 안에 죄성이 있죠. 또 죄를 짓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우리가 이제 구속받고 주님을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 안에 그 안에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우리는 내적으로 아주 쓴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종종 이렇게 살다가 보면 마음에 편치 않고 불편하고 아주 쓴 좋지 않는 느낌이 있어요. 뭐 죄를 짓다든가, 뭐 사람과 관계를 문제가 있다든가, 여러 가지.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거룩함을 추구할 때, 무교병을 먹을 때마다 우리의 그 쓴 느낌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의 심판과 죄와 세상에서 출애굽 나올 수 있고, 바로 우리가 홍해바다를 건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제 광야를 지날 수 있는 그런 에너지, 힘을 우리 모두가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단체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에요. 우리에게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 어린 양을 우리가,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우리 안으로 영적 순간순간 그분을 받아들여야 돼요. 먹어야 됩니다. 생명의 떡으로 그분을 먹어야 되고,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죄 없는 거룩한 생활을 추구하고, 우리가 그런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쓴, 쓴 느낌에 늘 주의하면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돌이키면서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가 돼서 그것을 탈출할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의 영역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로 우리 모두는 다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다 동참했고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생활을 하는 줄 믿습니다. 아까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 아까 쓴 나물, 무교병 이런 걸, 그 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무교병과 쓴 나물을 같이 먹었다. 그래서 죄 처리가 되는 그런 생활. 그래서 말씀하죠. 삼 장 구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사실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사실 이런 말씀을 읽어보면 이게 맞을까? 하나님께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여기서 말하는 사실 하나님께 난 자란 뜻은요, 성령으로 거듭난 영을 말합니다. 우리는 영 안에 있을 때 죄를 짓지 않아요. 우리는 늘 생각 안에 있고 육신 안에 있을 때 죄를 또 짓죠, 여전히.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난 것마다, 이게 단어가 난 자, 사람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어떤 대명사예요, 대명사. 지칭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난 것마다 이런 뜻으로 그냥 원어에 써 있어요. 그래서 번역을 할 때 그게 말이 이해가 안 가니까 난 자마다 썼는데, 이것은 사실 우리, 우리의 거듭난 영을 말하. 하나님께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영 안에 있을 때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과 육신 안에 있으면 다른 또 죄를 짓죠. 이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난 자마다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시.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생명이 어디에 있어요? 씨는 생명이니까. 씨가 어디 있어요? 바로 우리 영 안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거룩한 무교병과 쓴나물의 느낌을 갖고 우리가 이 세상을 처리하고 나올 수 있게 된다. 그럴 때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바로 백성이 단체로 될 수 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집이 지어지고, 그 다음에 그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이 제일 먼저 그들이 가서 한 일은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고 성막이 완성하자 그들이 이제 진행을 시작하죠. 성막 중심으로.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집의 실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무한히 공급하고 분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름을 알게 도와 주시고, 이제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넘어 단체적인 교회 생활 안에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집으로 주를 섬기게 도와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참.